누구야?
춘들아, 안 봤냐?
뭐? 뭐?
왜?
우리 쭌쭌이는 똥 지려가지고 옷 갈아입으러 갔어.
왜? 어?
어?
우리 쭌쭌이는 똥 지려가지고 옷 갈아입으러 갔어.
근데 우리 갈라 했더니
이거 내가 만들었어.
뭔데?
토달토달.
며칠 전에 만났어.
한 입만 먹어볼래?
제대로 된 거 갖고 와.
어제
제대로 만들었는데?
그제 만났다 너 고모부.
그제?
찬 아빠 차에 들어갔어.
언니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.
그 찬호 죽었잖아.
토달토달.
어씨, 너무 오래 있었다.
먼저 줘봐.
안녕.
한 잔 줘보라고.
아, 한 잔 줘보라고?
오빠 이거 좋은 술 남겨놨어.
나 좀수 안 먹어.
아, 한 번만 먹어봐.
알았어? 수정방은 괜찮아.
한 잔만 먹어봐.
아, 가버려.
아니, 한 모금만 먹어봐. 적당히 따라 드릴게요.
냄새 맡아보고 뭐.
아,
52도야.
됐어, 됐어. 이 정도만 먹어봐.
콕 눈 좋다.
목구멍에 털어봐.
형님 수정방 드셔보셨어요?
와. 아니.
지금, 지금. 지금 right now.
진짜 명주.
Right now.
향이 막, 씨.
미쳐버려, 이게 지금.
에이.
왜 아빠도 한 잔 해보라? 아니야, 안 하구나. 미안.
언제 다 먹냐?
진영아!
나 이거 너무 빨리 먹나?
응, 다 드셨어.
진영아!
언니!
하나 더 타.
응, 이게 나왔어.
이리 와봐.
하나 더 타드려?
너 앉아. 왜 자꾸 다녀?
잠깐만, 아, 잠깐만 앉아봐.
없어. 먹고.
어?
오늘 그러면
작은 어머니는 지금 오빠 생고기 양념장 만들어.
너 생고기 양념장 만들어주려고
이제 하나 더 끓여. 이제. 끓여야 돼.
앉아보라는 거지.
그랬죠.
지금 중대 발표하려고 한가 본데?
뭐.
왜 그래?
올해 결혼하려고. 올해 결혼하려고. 결혼하려고.
응?
계속 미룰 수는 없고, 맨날
응.
가을쯤, 가을.
이래갖고.
저한테 이야기했다.
그러니까 아빠가 계속 진영이 왔어?
잘했네. 근데 그때 바쁘실 시기인데 가을에 괜찮으시죠?
가을밖에 안 돼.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그때쯤이나 돼야지 어떻게 좀 잠잠해질까.
가야지, 나는. 내가 아버지인데 왜 못 가? 내가 아버지인데, 내가 아버지인데 왜 못 가?
늦은 가을에 해, 늦은 가을.
나.
숨기고.
잠깐만, 근데 제가 프로포즈했어요.
오!
해보자 이랬어요. 그랬더니 고마워 이러더니. <laughs>
그 소리밖에 안 했어?
아, 그러니까 결정을 못 내리잖아요.
맛있다.
그러니까 오빠가 아직 막 준비된 게 없고 마음속으로 뭐 이렇게 아직 이렇게 뭐 이렇게 직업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, 아, 자기가 이제 뭐 안정해지면 뭐 이렇게 뭐 추진을 못한 성격인가.
좀 미안해서 그런 거지.
그치.
그래서 그냥 오빠한테 그냥 하자. 그러고서 뭐 하다 보면은 뭐 어떻게 되겠지 이러니까 오빠가 고맙다고 하면서 사실 조금 이제 자기는 그런 울타리를 만들고 싶었는데 너한테 미안해서 말을 못했다 해서 아 나도 뭐 가진 것도 없고 그냥 없으니까 그냥 둘이 어차피 살다 보면 되겠지 이래가지고 그냥. 응.
근데,
좀 고마운 거지, 내 입장에서.
둘 다.
그래. 자, 고맙다.
응.
아, 삼촌 여기 앉지. 어메.
하기.
작은 아빠가 준서 너무 이뻐해줘가지고. 이거 뭐예요?
그거 토달토달이에요. 토마토랑 달걀 볶음 제가 만들었어요.
아, 맛있어요. 괜찮아요. 맛 괜찮아요.
맛있네 오빠.
네, 딱 술안주로.
괜찮으시죠?
근데 오빠 지금 우리 찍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다.
네, 찍고 있어요.
오빠 우리 역사적.
근데 작은 오빠가요 맛없다고.
응. 응.
안 먹었는데야.
그러지 마요.
<laughs> 왜?
오늘 마음의 상처 많이 입었어요.
수정과?
아, 오늘 생일이라서?
아니면 소주 드실래요? 아니면 수정과 드실래요?
좀.
오늘 생일인데 그치 오빠?
오빠를 위해서 만들었어.
이거는 딱 이렇게 딱 한 잔 털어야 돼요.
그렇지.
언제 준서 때문에 내 생일 죽었다니까.
그니까 그라제 맞지.
그것도 그런데 오늘 코로나 터지고 정신 없어가지고
아, 와우.
정작 축하해줄 형아가 안 와가지고 별로 안 돼.
에이.
아, 드셨어요?
안 됐네.
괜찮아요.
근데 여기 지금 찍히고 있는 거예요?
네, 찍고 있어요.
저희 중대 발표가 찍혔을 것 같은데.
우리는
중대 발표. 중대 발표.
나 못 들었어. 영상으로 들어야 돼?
이번 연도에 결혼하신다고 합니다.
<laughs> 내려가. 내려가.
나 너무 길나? 이거 되잖아, 이거 되잖아.
가을에.
가을에?
네.
그러면 9월, 10월 달.
10, 11월 달.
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작아버님이 그런 신경 쓰지 마라.
11월 달.
그렇지, 그렇지. 예. 날짜.
작아빠는 언제든 다 오신다고. 근데 그때 바쁘실 시기인데 가을에 괜찮으시고.
가야지 나는.
그때쯤이나 돼야지 어떻게 좀 잠잠해질
내가 아버지인데, 내가 아버지인데, 내가 아버지인데 왜 못 가?
그러니까 사실 그 가을이 제일 바쁘긴 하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.
당연하지, 당연하지, 당연하지.
나는 너희 아버지다.
당연하지.
너희 아빠
이야.
좀 감동 많이 받았어요.
아니 근데 6월 넘기면
아버님, 짜오님 저기 그 신혼여행 준서랑 같이 따라갈까요?
그래도 되지.
<laughs>
올라 간대.
따라와.
제발.
올라 간대.
제주도 한 달 살기 이런 거 하려고.
그럼 아버님 저희 2박 3일로 가면 되잖아요.
그런 거 섣불리 얘기하지 마.
오시면 돼.
제주도에 비밀 언덕이
한 달도 괜찮아요.
그러니까
있다.
준서가 만약에 왔을 경우
아예 생각 안 한 건 아니네.
이미 준비해. 이미 마음 그 했어 지금.
왜냐면
마음 먹었어.
우리 안 가면 서운해한다.
네.
선생님 우리 가야 돼.
가야 돼요.
가야 돼.
아니 뭐 굳이 뭐.
가야 돼요.
굳이 아니 몇 주는 우리가 놀고 이제 뭐
아니야.
아, 그러니까요.
주말에 근데 내가 이랬지. 근데 이서방님네는 아마 그때 한가하니까 올 수 있어.
<laughs>